뽕. 좋았어. 하나, 둘, 셋. 목소리 들어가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어. 어, 규빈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규빈아 사랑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네, 들어가요.
어, 들려? 아, 그래, 그래. 좋아. 자, 보자, 보자. 아. 자, 그 다음에 볼 건 바로 phase diagram입니다. 자, 이게 phase diagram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걸 이제 뭐 되게 그 뭐 여러 가지로 번역을 해요. 그러니까 원래 말은 저거 하나인데 번역이 여러 가지여서 뭐 상, 도표 이렇게 번역하기도 하고 뭐 상 그림 뭐 이렇게 번역하기도 하고 상, 평형도 이렇게 번역하기도 하고, 그렇죠? 번역이 다양합니다. 근데 다 뭐를 뜻하는 말이다? Phase diagram을 뜻하는 말이다. 아. 알겠죠? 음. 자, 이때 이 녀석의 일. 실험 장치. 자, 실험 장치가 어떻게 되느냐? 자, 딱 보아하니 얘는 어, 톤톤 피스톤. 피스톤. 자, 얘는 어, 아시다시피 전형적인, 어? 전형적인 무슨 그릇이에요? 피스톤이라고 하는 건. 전형적인 닫힌 그릇. 알겠죠? 전형적인 닫힌 그릇. 자, 그래서 이때 짜잔. 자, 피이엑스가 뭐겠어요? 피이엑스. 피엑스가 무슨 뜻이에요?
외부압력.
어, 외부 압력. 뭐 저기 이제 외부의 일기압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냥 사람이 저 피스톤을 손으로 잡고 이렇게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하면서 내가 원하는 압력으로 만들어 줄 수도 있다 이런 거예요. 알겠죠? 자, 그리고 이때 T. 이건 또 이제 뭐겠어요? 온도. 그래서 이 안에 어떤 물질을 넣는 거죠.
자, 그리고 그 온도는 어떻게 조절하느냐? 아, 이거 여기다. 아, 이렇게. 쏘리. 그림 하나 더, 더 그렸어야 되는데. 그래서 짠. 이렇게 이제 히터를 세팅을 하는 거예요. 히터를 딱 세팅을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어떤 온도를 내 마음에 맞게 이렇게 이제 조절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실험 장치는 어, 일, 음, 닫힌 그릇의 외부에서 온도와 압력을 맘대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이때 내 외부의 온도, 압력, 평형과 물질의 상평형이 이루어졌을 때 저 내부 상태를 관찰하고 기록합니다. 이렇게 얻은 것을 상도표라고 합니다. 그러면 얘 같은 경우 어, 실험 데이터를 이제 어떻게 얻느냐를 한번 생각해 보자 이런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가장 편하게 잘 알 수 있는 순물질 중에 하나가 그게 바로 에이치 투 오죠. 그래서 이 안에다가 에이치 투 오를 놓고 실험을 해보겠다 이런 말인 거죠. 알겠죠? 자, 그럼 어떻게 되느냐?
자, X축은 온도로 두시고요. Y축은 압력으로 둡니다. 그러면 이건 압력은 압력인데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외부의 압력의 평형이 이루어진다고 했었죠. 그러니까 이 압력이 뭐냐면 필요하면 내부 압력이고요. 필요하면 외부 압력인 거예요. 다 뭐를 이뤘으니까 압력 평형이 이루어진 상태에서 측정한 거기 때문에, 관찰한 거고 측정한 거기 때문에, 자, 압력이라고 하는 건 그냥 필요할 때는 저게 내부 압력이 되는 거고 필요할 때는 그 대신 외부 압력이 되는 거야. 그렇죠? 내가 아무렇게나 해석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때 여기서 아무래도 압력이 무슨 압력이 제일 편해요? 우리 입장에서 그냥 가장 편한 압력이 일기압이 편하잖아요. 일기압이. 그래서 이제 일기압으로 놓고, 그럼 이제 얘를 딱 부여잡고 일기압으로 힘을 주고 있는 거다 이런 말이야. 그렇죠? 그럼 일기압으로 딱 힘을 주고 이 안에 뭘 넣어둔다? 에이치 투오라는 물질을 넣어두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럼 이때 여기서 만약에 내가 영하 이십 도씨였다 라고 쳐보자. 무슨 말 알겠죠? 그러면 그냥 요, 요 상태, 요, 요, 요 상황인 거야. 그럼 요 상황에서 내가 여기에서 일기압으로 부여잡고 이 에어 컨디셔너를 영하 십 도씨로, 그러니까 영하 이십 도씨로 유지를 했다고 쳐봐. 그럼 이 안에 내가 뭘 관찰하게 될까? 이 안에 내가 뭘 관찰하게 될까? 어, 바로 아이스를 관찰하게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앞으로 이 파란색 점땡이는 아이스다 이렇게 생각을 합시다. 알겠죠? 그냥 영하 이십 도씨에 백 도씨로 저, 이게 영하 이십 도씨에 일기압으로 저 세팅을 하면 저 안에 뭐가 내 눈에 관찰이 되냐는 거예요. 아이스가 관찰이 될 거 아니야. 그럼 이 점땡이에다가 아이스라고 쓴 거야 그냥. 알겠죠? 자, 요까지 뭐 되게 이상해. 뭐 아무것도 아니야. 자, 이것도 되게 이상해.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죠. 아무것도 아니죠. 자, 그럼 마찬가지로 온도를 좀 올려가지고 영하 십 도씨가 됐다고 치자. 일기압에서. 그럼 저 안에도 뭐, 뭐 관찰되겠어? 어, 또 아이스 관찰되겠지, 그지? 아이스. 뭔 말 알겠죠? 알겠죠? 어. 그러다가 영 도씨가 된 거야. 영 도씨. 그러면 저 안에 뭐가 관찰이 될까? 내 눈에 뭐가 관찰이 될까? 그냥 저 장치에서 영 도씨가 됐으면 뭐가 관찰될까?
H I C.
바로 아이스가 있긴 있는데, 오! 난데없이 워터가 같이 관찰이 되는 거야. 무슨 말 알겠어요? 워터가 같이 관찰이 되는 거야. 그럼 여기다가 써. 어, 이 영 도씨 일 기압에서는 저 닫힌 그릇에 물도 있었고 얼음도 있었다라고 쓰는 거야, 그냥. 알겠어요? 어. 그냥 눈에 보이는 그대로 쓰는 거야. 알겠죠? 음. 자, 그런 식으로 이제 온도가 십 도씨가 됐어. 그러면 저 안에는 뭐가 관찰이 될까? 바로 이제 얼음은 싹 녹아버리고 물만 관찰이 될 거란 말이야. 무슨 말 알겠죠? 그런 식으로 계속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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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하다가 어떤 온도에서? 어, 백 도씨에서 드디어 저 안에 누구를 관찰하게 돼? 백 도씨에서 어? 물이 있긴 있었는데 갑자기 난데없이 빈 공간이 생기면서 아, 수증기가 나타나더라 라고 쓰는 거야. 아, 성묵씨 알겠죠? 그리고 당연히 그 이후에 백십 도씨에서는 일기압으로 유지할 때 뭐로 존재할까요? 어, 수증기로만 존재하겠지. 그런 식으로 수증기, 수증기라고 계속 그냥 쓰는 거야. 무슨 말 알겠죠? 알겠어요? 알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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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이 압력은 일기압만 있겠어요? 뭐 압력은 천지백깔이에요. 어, 압력은 뭐 내 맘대로 막 조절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일기압이 아닌 어떤 저기압 조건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럼 저기압 조건에 놓고 이걸 또 실험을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또 실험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또 실험을 하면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지. 아주 저온에서는 이렇게 물, 아니 그러니까 얼음, 얼음, 얼음으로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온도에서, 어떤 온도에서 얼음으로 있다가 갑자기 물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러다가 또 물, 물, 물 하다가 갑자기 어떤 온도에서 수증기가 빡 같이 생기는 거야. 무슨 말 알겠죠? 그러다가 그 온도를 벗어나면 더 고온이 되면 또 계속 수증기가 만들어지는 거지. 알겠죠? 그리고 이것보다 약간 고기압 이 됐다고 치자. 그럼 그때도 고기압에서도 어떻게 되겠어요? 어, 약간 저온에서 보시다시피 얼음으로 있다가 계속 얼음, 얼음, 얼음으로 있나 생각했는데 갑자기 물이 팍 나타나는 거야. 어떤 온도에서. 알겠죠? 그런 식으로 그 온도를 지나가다 보면 어? 이때는 계속 물만 나오네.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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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그러다가 갑자기 짜잔! 수증기가 만들어지고 수증기, 수증기, 수증기 막 이렇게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저 점 하나하나가 뭐예요? 그냥? 점, 점 하나하나가? 저 점 하나하나가 뭐예요? 그냥 관찰 사실이에요. 그죠? 이 점 하나하나에는 무슨 논리가 있어요? 논리는 없어요. 저 점 하나하나에는 논리가 없어요. 그냥 내 눈에 보이는 걸 적을 뿐이에요. 그죠? 그냥 여기 일기압 영 도씨 하면 얼음이었는데 구석탱이 어디 물이 조금 생기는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어 이게 일기압 영 도씨였으니까 물도 있고 얼음도 있더라 를 여기에 이렇게 쓰는 거야. 알겠어요? 물도 있었고 얼음도 있었다. 이렇게 쓰는 거야, 이렇게. 무슨 말 알겠죠? 그러니까 저 데이터 하나하나에는 논리가 있다 없다? 전혀 논리가 없어. 무슨 말 알겠어요? 그냥 이렇게 세팅해놓고 쫙 저렇게 하는 거야. 무슨 말 알겠죠? 자, 그럼 여러분 혹시 이런 거 알아요? 초등학교 때 이런 거 많이 해봤을 텐데 종이에다가 백 원짜리 넣고 연필로 위를 삭삭삭삭 긁으면 어떻게 돼?
백 원이요.
어, 밑에 그 이미지가 위에 싹 그려지지. 무슨 말 알겠어요? 어, 마치 그런 것처럼. 혹은 여러분 혹시 그 미술 그 표현 중에 점묘법이라고 알아요? 점묘법?
네.
점묘법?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그리는 게 아니고, 어, 점묘법이 뭐냐면 사람의 외형을 이렇게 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그 음영을 줘가지고 사람 모습을 이렇게 이렇게 나타내는 거 있잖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걸 점묘법이 들어본 적 있지? 자, 들어본 적 없다. 점묘법. 아, 아 그래요? 어. 아, 점묘법. 어. <clears throat> 점묘법. 어. 점묘법이 미술사조에서 그냥 서양 예술로는 서양에서 언제 만들어진 걸까?
르네상스.
르네상스요? 중세요?
십사 세기.
십사 세기요?
르네상스 언제야?
고대요?
십칠 세기.
이십 세기는 아니고.
아, 이거 아니다.
바로 십구 세기 말에 만들어져요.
아,
최근 기술이야, 알겠어요?
예.
무엇과 함께? 십구 세기 말에 아주 그 전 지구적인 어떤 격변이 생기죠.
아,
특히나 유럽에서. 그렇지.
오, 현충
어? 그러면 산업혁명과 점묘법이 관계가 있다? 관계 있을까 없을까요?
없다.
관계가 있다니까요.
예?
그럼 산업혁명하고 점묘법이 왜 관계가 있을까요? 그래서 이 시기에 십구 세기 말에 이 산업혁명 시기에 점묘법으로 그려진 아주 위대한 그림들 많거든요. 뭐 르누아르나 르누아르의 소풍 뭐 이런 작품 보면요. 여러분 딱 보면 아는 그림이 있어요. 프랑스 파리에 강가에 사람들이 막 휴일에 <clears throat> 나와서 양산 쓰고 막 서 있고 막 애들 뛰어노고 그런 작품.
아,
그냥 그 구글에 점묘법 그림 딱 쳐. 그러면 바로 빡 뜨는 그림이 있어. 보면 아 이거 맨날 보는 그림 그 그림이거든요. 그럼 보면은 색감도 알록달록 예쁘고 그 그림 알 거예요. 알겠어요? 근데 그 그림의 의미를 몰라 사람들이. 왜 점묘법으로 그렸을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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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드디어 산업혁명이 되면서 사람들은 뭘 갖게 되지?
여유.
월급을 받게 돼요. 산업혁명 이전에는 월급이 있다 없다? 없어요. 왜냐하면 산업혁명 이전에는 농업사회잖아요. 농업사회는 가을 한철에만 수확이 되고 그때만 돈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노, 농업 시기에는 딱 수확철에 연봉이 딱 나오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걸로 일 년을 꾸려가는 건데 산업혁명이 되면 사람들이 salary라고 하는 걸 드디어 받게 되는 거야. 근데 salary는 어떻게 받는 거야? 연, 연으로 받아, 월로 받아?
월,
월이나 주로 이렇게 받는 거 아니야. 그럼 사람들이 돈이 갑자기 없던 돈이 막 생기지.
네,
그럼 사람들이 없던 돈이 생기면 뭘 할까?
사치,
없던 돈이 생기면 사람 뭐 할까?
여유,
비트코인.
어? 아, 비트코인이요?
여유,
아, 여유요? 예, 그 여유에, 여유에 가장 여유로운 게 뭐야? 내가, 내가 할 수 있는 여유 중에 가장 여유로운 거.
잠자기.
바로 바람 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바람 피는 거예요.
완전 전개가 이상한데요.
아, 전개가 아니고요. 자, 잘 봐. 의원.
예,
의원이는 나중에 엄마가 결혼하라는 여자랑 결혼할 거예요? 의원이가 사랑하는 여자랑 결혼할 거예요? 어, 무슨 말 알겠죠?
사랑하는 여자.
어, 어떤 거? 규빈아? 규빈이 나중에 어, 아빠가 시키는 남자랑 결혼할 거예요? 그 규빈이가 사랑하는 남자랑 결혼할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이.
어, 아빠가 시킨 대로 해라. <laughs> 아, 나 딸이 있어서요. <laughs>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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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yway, 자, 내가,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죠? 무슨 말 알겠죠? 예. 사실, 사실, 근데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고 사랑하는 사람이랑 같이 살고 싶잖아요. 근데 놀랍게도요, 저 유럽이나 미국 사회도요, 이 연애에서 결혼한 게 몇 년 안 돼요. 이 연애 결혼이 확립된 게 있잖아요. 진짜 산업혁명 시기예요. 산업혁명 시기 이전에는 다 유럽도 미국도 다 중매 결혼이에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커플이 사랑이 있겠어요? 사랑이 없겠어요? 사랑이 없다니까? 근데 사랑이 없어도 견디고 살아야 돼요. 왜죠? 산업, 농업사회에서는 이혼하면 죽는 거예요. 왜죠? 농업사회에서는 이혼하면 죽는 거예요. 왜죠?
농사.
농사 때문이에요. 이혼을 하는 순간 그 노동력이 어떻게 돼요? 노동력이 두 명 있다가 이혼한다고 농, 그 노동력이 절반이 되는 게 아니죠. 협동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게 없어지는 순간 노, 그 노동력은 절반의 반의 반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혼을 하는 순간 둘 다 생존성이 급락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농업사회에서는 어떻게 된다? 이혼하면 어떻게 돼요?
죽는다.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농업사회에서는 이혼이 없는 거예요. 근데 산업혁명 시기에 드디어 뭐 월급 받는 거 아니에요. 그럼 월급 받으면 아, 솔직히 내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 남편이나 내 좋아하지도 않는 마누라랑 이것 말고 내가 월급 받으면 그걸 먹고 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집단적으로 바람을 피기 시작한 게 그게 산업혁명 시기예요. 그러면 그게 아무래도 아무래도 사람들이 집단적으로 바람을 피는 게 그게 사회 통속적으로 그게, 그게 바람직한 거예요. 그리고 좀, 좀 거시기해요.
거시기.
거시기하죠. 그 거시기한 집단 바람의 모습을 그린 그림이 그 점묘법 그림이에요.
와,
그 파리 그 세느 강변에 나와 있는 모든 커플은 애가 없는 이상은 다 바람피는 커플들이에요. 그래서 신원 보호를 위해 점묘법으로 그리는 거예요. 모자이크 처리, 모자이크 처리.
와,
무슨 말 알겠어요? 요즘도 모자이크 처리하죠. 이게 곤란한 장면. 그 모자이크 처리로 개발된 게 점묘법이에요. 그러니까 그 시기를 살던 예술가들이 그 시기의 사회 현상을 생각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생각 안 한다는 얘기예요?
한다.
아주 밀접하게 생각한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 알겠어요? <clears throat> 그 시기에 사람들이 돈이 많아지고 경제는 발전하는 건 좋지만 이 시기에 수없이 많은 가정이 깨지는 거예요. 그럼 그때 수없이 많은 고아들이 생기겠죠. 책임지지 않는 애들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거를 되게 문제라고 본 예술가들이 탄생시킨 테크닉이에요. 무슨 말 알겠어요? 아, 왜 무슨 드라마 같은 거 많이 나오잖아. 뭐 야구장에서 만세! 했는데 막 바람핀 여자랑 갖고 만세! 하고 티비 찍혀가지고 막 티비 방영돼가지고 어 자기 저 옆에 여자 누구야? 그러면 어? 뭐 이거 그런 거 있잖아. 이거 모자이크 처리 그거.
건이 무슨 말 알겠죠? 네. <clears throat> 이런 얘기 처음 듣죠?
예.
처음 듣죠? 네. 쇼킹, 쇼킹. 이게 바로 뭐다? 점묘법이야.
와.
알겠어요? 이게 점묘법이라고.
저도 모자이크.
무슨 말 알겠죠? 알겠죠? 그러면 이때 이 점묘법을 내가 어떻게 돼? 이렇게 경계를 짓는 거지. 무슨 말 알겠어요? 어, 경계를 딱 지으면 어떤 일이 벌어져? 어? 이런 곳에서는, 이런 조건에서는 뭐만 관찰돼? 무슨 말 알겠어요? 그 다음 이런 조건에서는 뭐만 관찰돼? 무슨 말 알겠어요? 그걸 구획을 지을 수가 있는 거야. 그리고 또 어떤 조건들도 나타나냐면 서로 다른 두 상태가 뭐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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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경계를 찾을 수 있다는 얘기야. 무슨 말 알겠어요? 이 경계라고 하는 게 실제 존재하는 경계가 아니고요. 공존하는 온도 압력 조건, 공존하는 온도 압력 조건을 모아서 선으로 표현한 것일 뿐이라는 얘기예요. 무슨 저 안에 무슨 선이 이렇게 데이터로 나오는 게 아니고 아까 나온 데이터는 뭐라고요? 그냥 얼음으로 보이느냐, 물로 보이느냐, 증기로 보이느냐를 이런 구분으로 점으로 표현한 것에 대해서 직선을 하나, 이렇게 이게, 이게 곡선 하나 딱 그려가지고는 아, 두 개가 공존하는 어떤 실험 조건, 실험 조건, 실험 조건을 만들어 보일 수가 있다는 얘기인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렇게 만들어진 얘를 뭐라고 부른다? 이걸 상도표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상도표가 그냥 뭐 이렇게 막 뚱 하고 튀어나오는 게 아니고 요런 실험적 과정을 거쳐서 나오는 거라고. 그러니까 항상 상도표에 어떤 데이터가 있을 때는 그 데이터를 여기에 있는 요 실험적 상황에 대응시켜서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단 말이야. 알겠죠? 그러면 이 상도표가 이제 그 여러 가지 물질들에 대해서 작성이 됐겠지. 그러면 작성된 상도표들 사이에 또 뭐 공통점, 차이점 있을 수 있겠지. 그런 것들이 이제 뭔지도 살펴봐야 된다 이런 말이야. 알겠어요? 일차적으로 상도표는 이렇게 만들어지는 건데 이제 물에 대해서 해봤고 뭐 이산화탄소에 대해 해봤고 뭐, 뭐 무슨 뭐 비활성 기체도 해봤고 다 데이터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그렇게 만들어진 여러 상도표들을 놓고 그때 어? 이건 좀 비슷한데? 어? 이건 좀 다른데? 이런 분석을 해볼 수가 있단 말이야. 아시겠죠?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하느냐. 지금 몇 시죠? 육 분이야. 그래서 이제 그 다음 할 게 삼, 삼. 음. 음. 상도표에 대한 해석. 해석. 음.
당연히 이제 누구를 토대로 가장 유명한 에이치 투 이걸 토대로 한번 해보자. 그러면 그 상도표가 어떻게 되느냐? 에이치 투의 경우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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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이때 여기를 T, A, B, C, 일 에이티엠, 영 도씨, 영 점 영영일 도씨, 영 점 영영육 기압, 영 점 영영영영영, 아, 영 점 영일 도씨. 그 다음 삼백칠십사 도씨 이백십팔 기압. 이게 물론 이제 좀 스케일이 좀 예쁘진 않죠. 이게 뭐 갑자기 뭐 여기, 여기선 일이고 막 근데 스케일은 크게 의미 두지 마시고요. 그냥 하여튼 위쪽이 고기압, 저기압, 고온, 저온. 알겠죠? 그래서 에이치 투에 대해서 좀 좁은 구간에 대해 그려진 상도표가 바로 요겁니다. 알겠죠? 그렇죠? 음. 그러면 이때 여기서 마찬가지로 아까 요 내용을 그대로 적용을 하면 바로 요 언저리 부분, 요 언저리 부분이, 자, 아까 아까 이 일기압을 토대로 봤을 때 요 언저리 부분이 바로 어, solid, 얼음으로 존재하는 구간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언저리 구간이 뭐겠어요? 액체로 존재하는 구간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요 언저리가 바로 증기로 존재하는 구간을 뜻하는 거라, 이런 말이죠. 아시겠죠? 그렇죠? 음. 그래서 여기에서 나타나는 여러 중요한 성격들이 있는데 그거부터 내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됐다. 그래서 내일 오세요, 그죠? 내일 오시면 요거 설명을 하고 시간이 좀 남으면 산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오케이, 됐다. 그럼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차라리 이거 빌려줘.
됐어. すごいすごい. 어이 예. 아이고. <laughs>